좋다. 고샤하기! 고샤하기. 그래서 육질은 머리 오십육, 몸통 이십사, 앞다리 오십일, 얼음덩어리 육십육. 얼음덩어리가 엄청 육질이 좋네. 등 뒷다리 뭐 다 노리면 안 되네. 오직 정면에서 싸워야 되네. 얼음 내성? 자, 이러면 그래도 십오밖에 안 된다. 음, 일단 수몰된 숲이 좀 프레임 드랍이 심하긴 해. 오, 이십이 맞췄어. 초심 하나만 포기하면 되는 거였구만. 벨리오. 벨리오로 가자. 됐어. 준비는 철저하게 한 것 같다. 나는 메듀레트 코일로 어떻게든 얼음 내성을 십사까지 해서 이십이까지 맞췄다. 좋아. 고샤하기 덤벼라. 나는 철저하게 준비하고 왔지. 팅. 아이씨, 들켰어. 아이, 들켰어. 하나 더. 빡. 미친, 한 대 맞았는데 물약 하나네? <laughs> 대기! 분노! 손 파괴! 배 올리고. 얼음 쏘러 간다. 어, 경직 왔다. 얼음 또 쏜다. 오! 배 올리고. 여왕참 준비. 꽝! 내려놔. 파괴! 어, 나 뚝배기 깨져요! 오, 깨졌어. 빵! 강화나 또. 아하. 치고 지나가고. 꽝. 한 번 더. 빠바바. 꽝. 내려놔. 얼음 충전하러 간다. 오, 사이드로. 여강참. 빵. 격강? 한 박자만 당겨서 절로 가네? 따라가.
빠. 칼이 두 개죠. 오, 휘두른다. 오, <laughs> 오, 오, 아파, 아파, 아파. 근데 나 이제 빙속저항 없어졌을 텐데. 음? 식사 스킬 안 없어지네, 죽어도? 오. 머리 육질이 좋지. 교강 참. 교, 교강 참. 오케이. 오.
になる存在。これを討伐すれば百竜夜行は
이 녀석을 토벌하면 백룡야행이 끝날 거다. 거짓말하지 마, 이씨. 사람들이 백룡야행 뺑뺑이를 지금 어? 백룡야행을 얼마나 돌고 있는데 지금. <laughs> 이 사장 마인드 이거. <laughs> 거짓말을 그냥 거짓말을. 신입사원인 나한테 이걸 맡긴다고? 나 촌장 시켜줘 그러면. 너가 안 막을 거면. <laughs> 너는 왜 스승이냐? 네가 가서 안 막을 거면. 신기하게도 나루하타타 히메와 공명하는 것도 두 번째다 보니 익숙해진 것 같아요. 오, 그러면 풍신용이랑 뇌신용이랑 어? 이렇게 하면 얘도 공명해가지고 막 어? 야, 천둥의 신은 내일 보자. 오늘은 고샤하기만 잡을 거야. 오, 고샤 가즈바. 오, 회심률 강화 일 줬네? 이거 백룡 스킬은 기준이 뭐야? <laughs> 왜 일 줘? 자, 고샤하기 장비를 봅시다. 발도술 기, 도전자 사. <laughs> 왜 사야 또. 앙심 이, 발도술 힘. 오, 발랍대검 하란 얘기네요. 이걸로 발랍대검 세팅도 해봐서 운영해봐도 재밌겠다. 근데 이제 발도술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서 뭐 가치가 많이 없잖아. 아니, 나 이게 어이가 없는 게 발도술이 회심률이 약특보다 낮은 건 좀 그렇지 않나? 백 퍼센트 해주면 태도가 오피다. 그것 때문에 지금 피해보는 거야? 지금? 그 납도술 삼 찍으면은 뒷걸음질도 삭제해주는 그거는 왜 이렇게 꼼꼼하게 버프해주고 이거는 왜 이렇게 꼼꼼하게 너프하는 거야? 일정 시간 회심률이 오른다. 근데 일정 시간 회심률 덕분에 장점은 있어요. 공중에서 이렇게 내, 발도에서 내려 빡 내려 찍은 다음에 강베어 올리기 있잖아. 이거 빡 하는 거. 그것까지 회심 받긴 해. 두 대. 그리고 이제 목숨을 위협받지. 그러면 발도술이랑 합쳐도 육십 퍼센트네?
てはこと を仕損じる。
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나르가 대검을 쓰라는 건가?
構わんから ゆっくり考え。
하하. 호호.
넌 발도술 힘이랑 앙심 딱 꼴랑 두 개 달아놓고 무슨 수옥을 처먹니? 아, 허리춤이라 옥이 들어가는구나. 이뻐 이뻐. 시칼 시칼. 아, 이건 뭐야? 손이야? 넬기 맛이 좀 나는구만. 오, 설기수. 오, 안 만들 수 없구만. 설기수 설기수. 뭐 스렉도 없어? 왜 이렇게 없어? 가능. 오예 오예. 아니, 아, 이래서 야옹이랑 댕댕이가 있으면 처맞기만 안 되니까. 빠! 안돼! 아하! 이게 끝나는 거구나. 아, 아까 야옹이랑 댕댕이만 아니었어도 깨는 건데. 여기서?